자, 후수 양귀마. 양귀마 대 양귀마네요. 양귀마 대 양귀마네요. 좀 특이한 모양이 되겠네요. 모으네요. 자, 이게 이렇게 모으는 거는 후수에서 보통 면으로 이렇게 모으거든요. 안 잡을 수 없죠. 밀고 들어오겠다는 거죠, 지금. 막아 나가면 이거 밀겠다는 겁니다, 상대가. 아, 이분도 양귀마 많이 더 보신 분 같아요. 양귀마를 좀 많이 더 보신 것 같습니다. 차가 붙겠다는 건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거 밀면은 포가 여기를 치고 여기까지 칠 수가 있거든요. 그죠? 여기도 치겠다는 것 같은데. 자, 이거 와, 이건 말을 잡기에는 이걸로 잡고 포가 잡기에는 뭔가 좀 억울해요. 그래서 과감하게 상을 잡겠습니다. 아, 저렇게 가네. 자, 일단 포장 한번 치고요. 포장 한번 치고. 아, 이거 잡히는 게 좀 그런데. 일단 뒤로 붙이고요. 상대가 포를 살리겠죠? 아닌가?
상이 나가고 싶은데 미는 수가 있고요. 상장 치면 차가 잡을 거고, 막아 나가서 포장 치면 이쪽 포가 먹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상이 나가고 밀고 상장에 차가 잡으면 이거 졸장, 포가 먹고 말, 아, 이것도 안 돼. 지금은 요거 땡겨서 포장을 치고 포가 먹게 하고 그 다음에 차로 마먹는 수가 있거든요. 왼쪽 말로 맞아보면 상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을 잡으려면 이걸로 여기 상명을 막고 포장을 쳐갖고 포가 맞게 만 다음에 잡으면 되겠죠. 대화 신청은 뭐라고? 어떡하지? 지금 얘가 올라가서 장군 치면 포로 때리죠. 그것도 별로 같고. 아, 이거를 지금 잡아야 되나요? 말해야 되나요?
그냥 안전한 거는 병을 여기 땡겨서 이 말을 잡는 건데, 아, 괜히 그렇게 두기엔 좀 뭔가 아까운 것 같아갖고. 자, 일단은 이쪽 상에 한번 나가볼까요? 아, 근데 이쪽 상 나가면 포가 막나? 에이, 어렵. 아, 이걸로 땡겨서 이거 마잡는 거는, 아, 너무 좀 평범해 보이는데. 오른쪽 상이 올라가면 이게 밀고 내려오겠죠. 결국엔 여기를 잡아야 되긴 하겠네. 어쩔 수 없네요. 아무리 생각해도 다른 수가 안 나오네요. 다른 수가 마땅한 게 없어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이 말을 차로 먹느냐 마로 먹느냐. 이렇게 마로 먹으면 역으로 제 차가 묶이잖아요. 그죠? 안전하게 두려면 차로 잡는 게 낫긴 한데, 일단은 마가 이렇게 빠지는 수를 한번 보는 거예요. 상대 궁을 틀라는 거죠. 이러면 이 포가 들어가는 순간 제 마가 역으로 걸리겠죠.
10초 남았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상이 걸렸으니까 조를 땡기겠죠. 조를 땡겨서 면을 보강을 할 거고요. 이게 일단 땡기겠죠. 땡기는 게 맞고요.
포가 오진 않을 것 같은데. 그죠? 때려주고요. 잡겠죠. 이 잡을 때가 문제예요. 잡을 때가. 왜 문제냐? 잡으면 차가 빠져서 여기 외통수 보는 거예요. 장군의 외통. 그러면 상대가 여기 반응을 할 거잖아요. 이때 이걸로 이 조를 하나 잡겠다는 거예요. 알뜰하게 조를 하나 공짜로 잡기 위해서. 그죠? 상대 차가 이거 못 먹죠. 차장이 외통이니까 일단은 대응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빠졌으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지금은 상대가 졸이 여기 있던 게 여기 왔으니까 이 졸이라도 하나 알뜰하게 챙겨가겠다는 거예요. 상대가 상장을 칠 수도 있다는 거죠. 그죠? 상장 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럼 상장 치면 그냥 마로 잡아야죠 뭐. 잡아야죠 뭐. 어쩔 수 없네요. 얘도 나갑시다. 얘를 여기 한번 또 때리자고요. 자, 역으로 빠져서 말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마가 요 자리보다는 면으로 나오네요. 자, 차가 빠져서 달라고 하겠습니다. 잠깐만. 마가 여기? 마가 여기 오는 수가 있네요. 마가 여기 와서 차 걸면 차가 피하는 순간 차가 이 마먹고 외통이잖아. 아, 불사. 아, 마가 오면 당하나? 마가 여기 오면 차가 여기서 대차하자고요? 흥! 그렇게 안 해. 여러분들이 봤기 때문에 그 수 안 둡니다. 여러분들 안 봤으면 되는데 여러분들 봤잖아요.
자, 이거는 차가 이거 잡으면 이쪽 차를 마 잡겠다는 것 같은데, 이렇게 잡으면 마가 이거 잡겠다는 거고.
10초 남았습니다.
아, 그냥 포를 잡을 걸 그랬나? 아, 그냥 포를 잡을 걸 그랬나? 포가 들어가면 되죠. 지금 차장이 외통이니까, 그죠? 포가 들어가면 되지. 자, 일단은 이게 걸은 게요. 이거는 상으로 치거나 차가 잡아도 되잖아요. 근데 왜 굳이 포가 왔을까요? 이건 차가 빠지겠다는 거예요. 차가 빠지면서 포로 차 달라고 선수 걸고 이 말을 잡으러 갑시다. 차가 걸렸으니까 이 말을 못 지킨단 말이에요. 저를 옆으로 쓸면은 이거 땡기면 되잖아요. 이거는 차가, 아, 이거는 실수죠. 차라리 차가 한 칸 옆으로 빠져갖고 말을 주고 이거 졸 하나 잡는 게 낫죠. 이러면 마는 무조건 잡혔어요. 마 잡히면 마만 잡히면 되냐? 아니죠. 여기 와갖고 또 졸 달라고 하고 상이 떠서 포 달라고 하고. 아, 전화가 오셨네요. 전화가 오셨네. 여러분들도 이거 카카오톡 장기 더 보시면 알겠지만 전화 오면 끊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나쁘게 보지 마시고요. 전화 왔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랜돌피님 그런 말씀은 하지 마시고요. 전화통화가 길어지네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